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1장 26절로 27절 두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26절로 27절 우리 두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야고보서 1장 26절로 27절 말씀을 통해서 참된 경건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는 야고보서 1장 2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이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흔히 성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거룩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거룩한 믿음을 소유한 자들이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로운 삶의 원리를 따라 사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삶의 원리를 부여받은 존재가 우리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그 순종의 자유를 부여받은 사람이 바로 우리입니다. 이 야고보서 1장 22절로 26절 우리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자신을 속이는 자를 거울에 빗대어 설명합니다. 그리고 또 똑같은 말로 자신을 속이는 것, 자기 마음을 속이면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26절 말씀과 27절 말씀을 통해서 야고보는 이제 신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신자에게 경건한 삶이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경건의 삶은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헛된 경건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경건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한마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다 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믿는 것처럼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삼고 사는 것이죠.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그에게 속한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기 원하는 마음가짐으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그 사랑해 주신 그 은혜에 힘입어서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결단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만이 그를 사랑하는 대상을 존중하며 삽니다. 그를 배려해서 삽니다. 그의 말씀을 잘 청종하며 듣기 원하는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의 원리는 우리 신앙 가운데 중요합니다. 왜냐? 우리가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한 것으로 어떻게 사랑의 관계가 성립되는지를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셨고, 그 사랑을 수여받은, 아무 값없이 은혜로 수여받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향해서 사랑의 그 행실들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우리에게 있어서 경건의 삶은 무엇이냐? 야고보는 특별히 이것을 언어의 행실과 또 어려운 자들을 대하는 태도, 또 세상에서 우리를 지켜서 사는 것에 대해서 연관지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경건하게 살아야겠습니까? 혀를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야고보는 먼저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혀에 재갈을 물린다는 말은 무엇이냐? 이 동물이 그 사람에게 이렇게 부림을 받을 때에 입안에 무언가를 넣어서 이렇게 따라오도록 만든다는 약간 수동적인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딘가에 걸려서 그것에 따라서 이렇게 인도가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입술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그것에 따라 조심스럽게 말해야 한다는 것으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을 할 때 그 주제가 무엇이건 간에 그것이 영혼을 살리는 말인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선적으로 이 재갈을 먹이는 일은 순종의 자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말하든지 어떤 주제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믿음을 돋우고 영혼을 살리는 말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이죠. 구체적으로 이것은 앞선 19절의 말씀대로 불필요한 말을 더디하는 것이 먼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필요 이상의 말은 언제나 사실을 왜곡하고 확대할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위험성은 사탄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교회를 흔들 수 있고 성도와 성도 간의 관계, 또 목자와 양의 관계를 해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 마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속에서 더러운 것이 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7장 20절로 23절 말씀을 보면 또 가라사대 사람에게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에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우리는 우리 속에 늘 악을 조장하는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 마음에 더러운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도 그렇게 더러운 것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이 늘 어디로 향해 있어야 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 마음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이고, 야고보서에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겠다는 마음, 그 마음을 기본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혀를 다스려서 먼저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우리의 혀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해야 합니다. 남을 살리는 말을 하십시오. 격려의 말을 하십시오. 낙심된 영혼을 일으키는 말을 하십시오. 무엇을 가지고 하느냐? 사람의 말로 하는 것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지만은 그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가지고 그들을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이 말들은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구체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삶에서 우리 말이 좀 험하고 우리의 입술로 나가는 것들이 악한, 조금 신자로서 보기에 누가 봐도 조금 이것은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적당하지 않은 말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됐으면 즉시로 주 앞에 회개하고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이 순종 가운데 나가고 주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가득 채워서 우리가 말을 할 때 직접적인 성경의 말씀을 어디 몇 장 몇 절 무슨 말씀이 있다 이렇게 말하지 않더라도 그 내용이 우리 마음에 충분히 녹아들어서 그러한 내용으로 사람들을 살리고 격려하는 것들이 분명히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경건하게 사느냐, 두 가지로 27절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무엇이냐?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헛된 경건은 자기가 경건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입술에 말하는 것을 보니까 별로 그렇게 경건함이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 자신 앞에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제 원하시는, 인정하시는 그 진정한 경건이 무엇이냐? 야고보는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이라는 말을 처음에 했는데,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의 경건 생활이란 첫 번째로 그 경건이 정결해야 한다는 것이죠. 거짓이 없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마음에 품은 뜻과 나타난 행실이 정결해야 경건한 생활이라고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생각해 볼 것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는 일, 즉 구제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과 한 형제된 교회의 고아나 또 홀로 된 여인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당한 어려움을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당시 야고보가 살던 그 시대에 왜 이 이야기들을 했느냐? 고아는 말할 것도 없고요. 홀로 된 분들 같은, 홀로 된 여인분들은 남편을 여의거나 또 사별하거나 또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홀로 된 여인들에게는 일단 재산권이 없습니다. 그들은 재산을 바로 상속받는 것이 아니라 그 장남에게 그 재산이 넘어가게 돼 있고, 만약에 그 자녀들이 그 어머니를 이렇게 잘 봉양하지 못한다면 실제적으로 그들은 노예로 자신을 스스로 팔거나 아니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이 홀로 된 여인들에 대한 것들에 대한 관심은 결코 가벼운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이 오늘날의 이야기로 돌아오면 참된 경건 생활은 어디에 있느냐? 그렇게 사람들이 높게 바라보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낮은 자들을 향한 관심과 격려, 또 그들을 향한 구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15장 7절로 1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강팍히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에서 손을 그에게 펴서 그 요구하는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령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제7년 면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에게 악한 눈을 들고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러면 네가 죄를 얻을 것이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구제할 것이요 구제할 때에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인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와 네 손으로 하는 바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경계 내 형제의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리라. 이 가난한 자를 도와주는 하나님께서 도와주는 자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복을 내려주신다라는 그 약속이 신명기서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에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돈이 아까워서 자신의 손을 움켜쥐지 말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기 재물을 아끼는 마음을 가지지 말라고 아낌없이 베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움켜쥐는 것보다 우리가 작지만 정성을 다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남을 돕는 일들이 반드시 필요하고, 이것은 단순히 선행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밖에서 보기에, 교회 밖에서 보기에 신자가 저렇게 살면 당연하지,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려는 그 마음, 그것보다 훨씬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경건을 이야기하는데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경건 생활이라는 것은 세속으로부터 자기를 지키는 생활입니다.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삶이 무엇이냐? 세상의 원리와 반대로 사는 것이죠. 세상에서 무엇을 추구합니까? 더 높은 자리를 위해서 남을 깎아내리고 남을 밟고 일어서는 그런 것들을 필요로 하고, 그것을 오히려 경쟁, 정당한 경쟁이라 이야기하면서 조장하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더 높은 지위와 권력과 그런 힘들을 얻기 위해서 그 이면에서 정당치 않은 방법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에서 다 떠나는 것, 그것이 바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 말씀 이하에서 보면 세속에 물들지 말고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한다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죄로 물들었던 이전의 생활 방식과 모든 원리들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 순종함의 자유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는 우리의 옛사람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8절은 성령을 위해서 심는 생활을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삶이 예전에 쫓던 그 세상의 원리와 방식들을 떠나서 그것이 그래서 완전히 죽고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데 어디 안에서 사느냐? 성령 안에서의 생활, 하나님 안에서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 생활에서 우리가 다시 태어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속에서 우리를 물들지 않게 하는 것, 그것은 무엇이냐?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 안에 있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분명한 자유를 주셨는데 무엇이냐? 세상의 원리 가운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세상이 추구하는 그것들을 똑같이 쫓아 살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관심은 잠시 제껴두고 그것이 우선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뻐하는 삶, 또 그 말씀을 기꺼이 순종하는 삶, 그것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기뻐하시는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무엇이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이고 어떻게 사는 것이 경건하게 사는 것입니까? 경건의 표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순종의 자세로 살아가는 것 중요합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 앞에 거룩히 드리기를 힘써야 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이 세속에서 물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쫓아 살기로 결단하고, 또 우리 주변에 우리가 베풀 수 있는 그 범주에 있는 그 우리 안에 있는 그 울타리 가운데 도와줄 수 있는 또 낮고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 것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경건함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